잘 소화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통변이 상당히 위에 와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 아니라 나아가서 이제 주로 일지를 일지, 일간만 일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일지가 어떤 운이 올 때, 어떤 운이 왔을 때 일지가 비급이 비급으로 되는 운이 있어요. 무슨 말 알겠습니까? 자, 비급이, 일지가 비급이 합시다. 일지가 비급이면 비급이 오늘은 이제 비급을 중심으로 공부할 텐데, 비급이 비급으로 되는 경우가 있고, 비급이 식상이 되는 경우가 있고, 비급이 재성이 되는 경우가 있고, 비급이 관성이 되는 경우가 있고, 비급이 인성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통변이 틀립니다. 그래서 이런 어찌 들어보면 여러분들 아이고 그 많은 거 어떻게 다 공부가 싶은데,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인 걸 다 검토하지 않고 비급의 비견급제만 가지고 공부를 할 겁니다. 그럼 차근차근 따라오면 이 소화가 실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우리 스님 워낙 강의 잘하지요? 예, 그러니까 뭐든지 하면 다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이렇게 해 나가면 여러분들이 다 소화시키고 아, 그렇구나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사례를 통해서 이제 하나하나 검토하고 책도 보면서 갈 건데, 결국 여기 계수가 여기에 하나 예를 들면 이미 여기 겁재가 천간이 됐어. 겁재가. 여기도 겁재가 하나 있구나. 이래. 겁재가 있다. 그럼 겁재가 천간에 있는 경우, 겁재가 천간에 비견이 있는 경우, 천간에 또 뭐가 있어요? 식상이 있는 경우 다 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간이라는 것은 즉 여기 중에서도 연간 연에 있는 것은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인가, 그런 데 대해서 먼저 한번 검토를 좀 해보고 보겠습니다. 나머지 것은 중간중간 할게요. 먼저 요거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위치 요거 연에 언제 요 이 관계 십성과 비급과의 관계 요거는 이제 사례를 보면서 검토할 것이고, 여기 관계되는 것은 요 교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연은 옛날부터 요거 줘도 되겠죠.
연은 한마디로 대문이라, 대문. 대문. 자, 연은 대문이다. 대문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 사람으로 볼 때는 첫인상이라고 해요. 인상이. 첫인상. 그래서 이분에 보면은 처음 이분 나이 분 노보사님이죠. 노보사 얼굴 딱 봤더니 얼굴 딱 보니까 보통 성가를 좀 이겼어. 상당히 뭐 만만하지 않아. 딱 보면 겁재가 떴다는 겁재가. 겁재라는 것은 상대를 지배하는 거죠. 아, 그런 성격이 딱 보니까 보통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시간이 있단 말이야. 요거는 그 사람의 자기의 사상이에요. 사상. 이거는 자기 외부로 나타난 것이고. 아, 그러니까 시상에 있는, 시간에 있는 거는 그 사람의 사상을 뜻하고, 연간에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첫 대문, 첫 인상이니까, 아, 그 모습이 보통이 아니에요. 딱 봤거든. 그대로 나타나더라, 이 말이에요. 첫인상. 그래서 이제 첫인상이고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부를 하실 때 사람을 이렇게 감명하실 때, 아, 연에 있으면, 여기 있으면은, 여기 상관이 있으면 말 잘해. 말 잘해. 상관 생기면 달달달, 아니야, 달병가, 달병가. 말을 잘하셔. 말을 또 어떻게 하냐면 재밌게 한다, 이 말. 상관이 이렇게 있어서. 그게 첫인상이 많이 중요하단 말이죠. 자, 그런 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연에 용신이 있다. 특히 연에 용신이 있는데, 연은 대문이기 때문에 이것은 내 것이 아니에요. 나의 것이 아니다. 이미 과거다. 과거 인연이다. 자, 연은 과거 인연이라고 생각해요. 과거 인연이다. 내 것이 아니야. 멀리 갔다. 멀리 갔다. 그래서 연에 용신이 있거나 연에 재성이 있거나, 특히 재성, 관성이 있잖아요. 관성이 있으면은 남자 사주의 재성은 처가 됩니다. 남자 사주 처. 여자 사주의 관성은 남자가 되죠. 예, 자기 남편. 그러면 이게 벌써 처와 남편의 성이 과거에 있는 연에 있더라 하면은 인연 좀 멀리 멀리 있어서 떠났거나, 그 생이별 사이별, 생이별 사이별, 생이별 아니면 사이별을 하는 그런 운을 가지고 태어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러면 전부 다 그러느냐? 그거는 좀 아니고, 요런 경향이 있는 첫째는 모든 우리는 이 사주는 그 경험 통계입니다. 경험 통계 학문입니다. 경험적으로 해서 통계를 학문이기 때문에 100%는 아닙니다. 그래서 생이별 사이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좀 더 확실한 경우는 어떠냐면, 잘 들으세요. 연월이 충할 때, 연지와 월지가 충하면, 월지와 연지와 월지가 충하게 되면 이런 게 확실하게 그게 나타납니다. 그 무조건 막, 연애는 대문이다, 연애는 생사이별이다 이렇게 하고 해놔놓으면 반쪽밖에 모르는 거고, 요때가 형충, 충도 형도 좀 들어갑니다. 형충하는 그런 이 있으면은, 그 중에 또 그럼 스님은 원진은 어떻습니까? 원진도 어느 정도 포함하는데 원진 가지고 바로 헤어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형충되게 되면 몸이 있어서 멀리 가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사주 딱 보자마자 한마디로 딱 보면 이렇게 판단할 수 있으면은 이제 눈이 길러진다. 그래서 이제 이 우리 공부 과정에서는 통변 과정에서 조금 뭔가 모르겠는 달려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연을 볼 때에는 앞으로 대문, 첫인상, 겉모습, 그리고 연에 있는 용신이니까 요 용신은 이제 멀리 간 거야. 연에 용신이 있다. 그만큼 과거 용신인데 무슨 힘이 되겠어요. 그리고 재성이나 처도 마찬가지다 이겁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잘 아는 공방, 공망. 자, 공망과 관련된 것은 연에 연주에 공망이 있으면은 그 연주에 있는 인연이 내 게 아닙니다. 연주 공망, 연주 공망에 있는 그 십성에 해당하는 저요. 그 십성에 해당하는 내용들은 내 것이 아니다 이 말이야. 예, 그래서 멀리가 있다. 그래 보면 됩니다. 어쨌든 간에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경우에 있어서 요걸 참고를 해서 다시 이제 그러면은 연에 있으면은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보통 운에서 연지를 충하면 어떻게 되는가? 연지를 충하면은 <clears throat> 관재구슬 명예, 관재구슬이라 관재구슬 명예가 손상됩니다. 관재구슬 명예가 손상됩니다. 이때 만일에 이 연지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지가 연주에 연간에 있거나 연지에 있거나 만약에 뭐가 있어? 용신이 있으면 거의가 그런다. 용신이 있었다면 용신을 충했으니까 그건 거의가 관재구슬 명예 손상이 일어난다. 자, 그래서 오늘 큰 정보가 바로 여러분 오늘 이제 공부한 정보 중에 하나가, 연에 오면은 첫 대문이고 첫인상이고 겉모습이고 그리고 과거 인연인데, 과거 인연을 보고 그것이 용신, 재성, 관성이면은 내 것이 아니다. 멀리 갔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공망이 되어도 내 인연이 아닙니다. 공망에 해당하는 십성, 그게 관성이든 재성이든 식상이든 이것이 인성이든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운에서 연지를 충할 때 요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통변 올해가 금년에 신년이잖아요. 저게 신운이 병신년이잖아요. 신이 충할 수 있는 지지가 인이 있는 사람, 특히 범띠지요. 인.
있는 사람하고 신인 사람은 인신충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인신충하니까 올해가 말띠 사람은 이 범띠인가? 범띠 사람은 좀 힘들겠다. 특히 또 삼재잖아요. 삼재. 삼재 플러스 충하지요. 그러면은 만약에 그것이 또 이 용신에 해당한다면 틀림없이 올해 만재구졸과 명예손상과 또는 몸이 다친다든지 그런 일이 발생하는 게 거의가 막 확률이 엄청 높은 거야. 막 90% 이상 된다. 그렇게 얘기를 딱 하면은 여러분들이 강명할 때 어떤 분과 상담했다면 상당히 정말 잘 맞추시는구나, 잘 아는구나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나아가서 이제 하나하나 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연은 그렇다 치면 연에 어떤 십성이 오면 어떤 경향이 있는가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연에 어떤 십성이 있는가를 보겠습니다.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요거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차근차근 드리고 또 필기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째 연에 비견이 왔어. 비견. 자, 연에 요게 비견이 왔다 하면 어떤 뜻이냐면 그 사람은 친구가 많다는 뜻이에요. 친구가 많다. 근데 물론 이것이 막 <clears throat> 신약이면은 그 사람이 신약하면은 이 친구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신약하다면은 이거는 도움이 전혀 안 돼. 이거는 완전히 그냥 도움 안 돼. 친구가 그냥 와가지고 내 모자라는 밥그릇을 밥상에 앉아서 같이 밥 떠먹는 거야. 지금도 배고파 죽겠는데. 한번 사례를 한번 볼까요? 선생님 머릿속에 있는 사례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분이 남자가 신축일 줄 압시다. 아, 신축 연에 태어납시다. 신축년. 61년생이지요. 또 신축월 신유 1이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아, 실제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남자예요, 남자. <laughs> 보기가 참 그렇지요. 신축, 신축, 신. 이름 부르게 이런데 이 사람 친구를 매우 좋아하는데 친구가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죽기 살기로 죽기 살기로 이래가지고 돈을 한 모았어. 근데 한 30년, 40년 동안 뭐 안 먹고 안 먹고 해 모아 한 1억을 모아놨는데 친구가 니거 혼자 갖고 있으면 많아. 이자도 나오지 않을까. 그 내 빌려주면 내가 잘 해서 친구야 니네 못 믿나? 이러니까 친구 좋아하잖아요. 내 믿는다 이렇게 믿으면 빌려줘. 그래서 한 1억 가져가 버렸어 그냥. 이자를 잘 줘야 되는데 이자 잘 줄 리가 없지. 이런 사람한테는. 그게 돈을 못 받아서 참 애를 먹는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은 이 신금 경우에는 제목이 목이 재성이잖아. 목. 목이 재성인데 재성이 와봐야 소위 군급쟁제가 일어. 군급쟁제. 뭔지 모르는 임자야. 군급쟁제가 가지고 이 재물을 탈취해 간단 말이야. 전부 다 난리 난 거야. 그래서 이런 분들은 친구가 많아도 소용이 하나도 안 되네. 신강한 사람 도움이 안 된다. 신약하면 좀 도움이 돼. 나중에 이제 검토하겠습니다. 그거는 구체적 얘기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요때는 연에 있는 경우 특히 비견이 많으면 친구가 많다. 두 번째는 보면은 겁재. 겁재는 일단은 돈 지출이 많습니다. 돈 지출. 전 이상하게 돈 지출이 잘 나갑니다. 이렇게 이 대문 밖에 겁재는 대문 밖 도둑이라 그래요. 대문 밖 도둑. 대문 밖에 도둑이 있어갖고 늘 그냥 도둑이 있어가지고 막 계속 돈 나가기 바빠. 돈이 저금도 안 돼. 그래서 연에 있는 겁재는 대문 밖 도둑으로서 사기당할 또 사기도 많이 당해요. 당하다. 당하고. 그 다음에 남녀 입을 수가 있다. 남녀 입을 수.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자, 비견이 대문에 철이상이 있으면 비기 사람은 주체성이 강하고 고집색 있죠? 맞지요? 주체성이 강하고 고집색 있죠? 그리고 겁재가 있으면 남을 막 지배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런 성질이잖아요. 자, 그런 성질이 있다. 그 다음 돈을 있으면 돈을 막 써버린다. 마구 돈을 써버리잖아요. 자, 그런 경우가 있다. 세 번째, 연애 상관이 있으면, 연상관. 연상관이 있으면은, 말을 갖다가 말을 좀 툭툭거린다. 뭐 잘하는 것도 있지만 약간 말을 좀 툭툭툭 하면서 툭툭 남을 툭툭툭 건드리는 게 잘한다. 이유는 상관은 남을 무시하기 때문에. 상관은 무시하잖아요. 상관은 내 잘났다. 내가 잘났다. 내 잘났다. 그리고 상대를 툭툭 무시하기 때문에 말을 해도 툭툭툭 쏜다, 쏘아버린다는 말이지. 자, 그런 말을 하는데, 그래도 상관생재가 되면은 상관에다가 생재를 하면은 생재, 상관 플러스 생재, 상관 생재를 하고 생재 같은 연에다가 연에서 상관생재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임일주에 임일주 임일주에 연이 계해라 하면은 아니다. 계수일주에 계수가 원래 말을 잘하지요. 계수일간에 연에 상관이면 갑목이면 말을 잘합니다. 그러니까 오가 달리면은 상관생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관생재 이 사람은 계수일주에 갑목이 있으면 상관생재니까 말을 잘하게 돼 있어요. 계수도 원래 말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상관생재 하는 경우 말을, 이런 경우 말을 잘한다. 말을 잘하고 재미있게 한다. 잘하고 또 재미있게 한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번째 식신이 있습니다. 식신.